아, 우리가 올해는 오직 주님만, 오직이란 말은 단 한 길밖에 없다 그런 말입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은 이제 지났고 막을 내렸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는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이 창조부터 종말까지 일직선입니다. 아, 윤회라고 하는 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종말까지 일직선으로 세월은 흘러갑니다. 그래서 세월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도 태어나서 죽음까지 일직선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시간을 나눠주고 날을 나눠주고 달을 나눠주고 연을 나눠주는 거 대단히 중요하지요. 한 해가 바뀌고 이 바뀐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많은 사람들이 결단하는 계기를 가지죠. 뭐 정말 목속 같은 사람도 한 해를 보내면서 한 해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나서는 새로운 결단을 작심삼일도 못 갈 망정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 년 일 년 끊어서 볼 수 있다는 거, 이건 우리에게 대단히 축복인데 우리는 장거리 선수와 같아요. 그래서 끊어보기보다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역사의 주인공은 주님이시고 주님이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자들이 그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는데 이천이십오 년도는 주님만 바라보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흠뻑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은 침노한 자가 뺀다고 하는 것처럼 축복도 마찬가지예요. 야곱처럼 차자로 태어났지만 그러나 장자의 그 명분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던 어, 우리가 야곱처럼 천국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고 주님을 사모하는 자, 주님 바라보는 자를 주님이 사용하셔요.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했지만 어느 해보다도 국민적으로 국가적으로 가장 우울하고 힘든 과정을 지금 통과해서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했어요. 지금 현재 아까 우리 장로님 기도했던 것처럼 어, 무안 항공기 사고로 전 나라의 애도의 기간이지요. 이 연초와 연말이 바뀌어지는데 어떻게 행동 거지를 할 수 없는 만큼 그렇게 우리가 우울한 새해를 맞이했어요. 거기다가 탄핵 정국으로 국가적으로 온통 몸살을 앓고 어, 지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합력의 선을 이룰 줄 믿어요.
더 좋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줄 믿고 이천이십오 년도 하나님 우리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아픔과 이 고통의 터널을 지금 지나게 하시는데, 그 하나님께서 마치 구름 속에서 햇빛이 쬐는 것처럼 주님이 은혜 주실 그때를 생각하면서 더욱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깨우고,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은 물론이고 나라를 위해서 또 온 땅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마지막 때 힘을 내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기회 주는데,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어, 어, 여러분들이 이 시대 속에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사건이죠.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왔던 사건, 그 다음에 물 위로 베드로가 걸었던 사건, 이 두 사건 속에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큰 줄 믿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에서 먼저 제자들에게 가라고 하고 산에 가서 기도한 후에 이제 제자들이 어, 그 많은 거리에 수리나 떨어졌는데 풍랑이 일어났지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걱정하고 파도와 싸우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물 위로 걸어왔어요. 제자들이 처음 보는 그 광경이기 때문에 예수님인지 모르고 유령이다 그러니까 나다, 안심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아주, 베드로 보면 적극적이에요. 우리 신앙에서 승리하고 복을 받는 모든 사람들은 조금 실수가 있어도 저 베드로처럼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믿음 갖는 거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님이시면 나로 하여금 물 위로 걸어오게 해달라고. 근데 주님이 걸어오라고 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이 성경 속의 내용적으로 보면 베드로는 물 위로 걸어갔어요. 여러분요, 사람이 물 위로 걸어간다는 사건, 이것은 여러분 기구 사용하지 아니하고 딱 단 한 번의 기적의 사건들, 그러니까 성경에는 한 번의 기적의 사건 우리에게 많이 소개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할 거 우리에게 교훈하는 큰 내용이 되는데, 물 위로 분명히 걸어갔습니다. 그러나 바람을 바라보고 또 무서워서 그만 빠져버린다. 여러분, 우리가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수없이 불어오잖아요. 때로는 동풍으로, 또 서풍으로, 북풍으로, 여러분 이런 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기대되는 이런 여러분 환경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때로는 여러 가지 바람이 불어올 수 있어요. 국가적인 바람, 우리 가정의 바람, 때로는 부부간의 바람, 자녀와 부모 간의 바람, 이런 많은 때로는 우리의 모든 생활 속에 바람이 불어올 수 있는데, 이 바람을 불어온다 할지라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우리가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것처럼 우리가 씩씩 걸어가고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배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오 년은 의심 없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믿고 의지하고 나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될 중에 하나가 세상을 광야로 비유하고 세상을 바다로 비유하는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사용할 때 봐도 세상은 광야와 같아. 이 이스라엘 백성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속에 그리고 어렵고 힘들고 문제 있을 때마다 원망하는 게 아니고 주님만 바라볼 때 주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고 그들 삶 속에 목이 마르면 물 주셨고 대적의 포위에 지켜주셨고 밤에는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낮은 구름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인도했던 것처럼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앞세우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바다로 비유하는 것은 뭐예요? 바다는 잔잔하고 그러지만 조금만 바람만 불으면 물결이 막 우리에게 부닥치는 것처럼 물결이 일어나고 때로는 태풍 그 일어나고 이런 많은 풍랑을 우리에게 비유하는데, 인생은 바다와 같은 이 항해 중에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가 새 출발했지만 항해 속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같이 전부 다 여러분들이 이런 풍랑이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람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불, 일어나는 바람은 잠잠해지게 돼 있어요. 풍랑도 잠잠해지게 돼 있어요. 바람과 바다를 바라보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오늘도 여러분 모든 것 주관자가 되신 창조주가 되신 우리 주님이 바다도 잔잔케 하고 바람도 멈추게 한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특별히 국가적인 이 모든 여러분들이 슬픈 이런 그 아픔 속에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이 아픔이 이 나라 이 민족 속에 오지 않도록, 또 전국이 어지러운 것처럼 어려워지지 않도록 우리가 먼저 주님 바라보고 깨어 기도해서 마치 이 모든 바람이 잠잠해지고 또 우리가 다시 정말 항해하고 영광 돌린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세 가지 풍랑이 나오는데 우리도 이 풍랑 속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잘 깨달아야 돼요. 하나는 요나의 풍랑이지요. 요나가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그냥 니느웨 가야 되는데 다시 도망가다가 풍랑이 일어났지요. 이럴 때는 뭐 해야 되냐? 회개하고 오늘도 사명을 찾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풍랑을 잔잔케 해줘요. 다음에 또 하나는 유라굴로 태풍이지요. 바울이 얘기하는 얘기 듣지 아니하고 이제 죄수의 몸으로 로마를 향해 갑니다. 이때 이백칠십육 명이 탔는데 유라굴라는 태풍이 대단히 심해서 살 소망마저 없었잖아요. 이때는 어때요? 욕심을 끊고 하나님의 작정한 실현을 가만히 기다리면, 지나가면 오늘도 잔잔해지고 우리에게 생명을 보존해주고 복을 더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유라굴로 같은 태풍은 우리 속에 많이 몰아칠 수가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께 바라보고, 때로 우리 욕심이 이런 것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우리 욕심 다 버리고, 사실은 유라굴로 태풍 선주들이, 또 여러분들이 보면 선주나 그 선장이 결국은 자기 욕심 때문에 결국은 이 풍랑을 맞이하게 됐던 것이기는, 우리 욕심이 또 우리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잘못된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깨달지 못하고 일어나는 풍랑은 우리가 엎드려서 가만히 기다리면 지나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또한 풍랑은 어때요? 본문에 이 갈릴리 풍랑이지요. 주님의 명령에 따라 사명 가지고 가는 이 배에도 풍랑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사명 따라서 가는 길에도 생각지 않은 풍랑을 만날 수가 있어요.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예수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고 사명 감당하는데 왜 이런 풍랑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이런 오늘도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주의 명령 따라 가지만 풍랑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때 주님만 바라보고 걸어야 합니다. 바람도 파도도 어두운 밤도 모두 주의 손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민족적인 어려움, 또 우리 개인적인 어려움, 이 모두가 어때요? 주의 손에 있음을 알고 여러분들이 주님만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은 올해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들이 외우고 묵상하고 또 나가서 어때요? 큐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깊이 보는 이 삶에 열중하십시오. 이 말씀을 생각하고 이 말씀 붙들고 가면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게 될 줄 믿어요. 우리 예수님 말씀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에요. 오직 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면 여러분들이 어려움 속에도 인내할 수가 있고 승리할 수가 있고 복된 길로 인도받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 동일하신 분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다 내게로 가져오라. 이 말씀들을 붙들고 오늘도 우리에게 어렵고 안 어렵고 이 문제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가짐이 중요한데 우리 주님이 가장 먼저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 생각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이 말씀과 연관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오늘도 여러분 환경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의 말씀 붙들고 사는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람의 이로나 사람의 여러 가지 그 얘기 너무 들으려고 하지 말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 마치 어떤 방송을 들으려고 할 거 그 듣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에 거기에 조종하고 이 말씀 묵상하고 이 말씀이 생각이 되고 이 말씀이 여러분을 붙들고 인도할 줄 믿어요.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환경에도 난 문제되지 않다. 풍부에 처할 줄 알고 비천에 처할 줄 알고 주님이 내게 능력만 주시면 모든 환경은 문제가 되지 아니하고 내가 능히 감당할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말씀 안에 거하는 귀한 삶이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요, 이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요. 조지 밀러는 오만 번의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데 여러분 자그마치 이천 명이 넘는 고아들 길렀고 사천 개가 넘는 교회를 그가 봉사하고 섬겨왔던 이 사람이 늘 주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한 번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어떤 복지가가 고아원에 이 조지 밀러를 찾아왔어요. 도우려고. 그래서 자기가 가면은 아, 이렇게 아, 고아들이 많으니까 많은 물질이 필요합니다. 이 물질 좀 도와주세요. 이럴 줄 알았더니 그 이 아이를 다 어떻게 먹입니까? 그랬더니 내가 가르쳐준다고 손을 붙들고 그 작은 골방에 갔는데 골방에 문을 열었는데 컴컴한 골방에 방석이 하나 있더라는 거예요. 보니까 방석 어, 두에 무릎 꿇고 기도해서 이 방석이 구멍이 난 그 낡은 방석이 있더라는 거예요. 저 속에서 물질이 나와서 이 아이들 다 먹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그 사람은 우리가 지금 현재 묵상하려고 하는 이 말씀 한 말씀 붙들고 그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 약속의 말씀, 언약의 하나님이 그 말씀대로 그를 축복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말씀, 하나님 바라보는 시간마다 여러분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워도 이루신 분 주님이셔요. 이를 행하고 지어 성취하는 분이 주님이심으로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주님만 의지해요. 따라서 주님만 의지합시다. 주님만이요. 주님하고 또 다른 게 아니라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든든히 붙드는 자가 돼야 돼요. 세상에 여러분 거친, 에, 에, 걸친 한 다리가 있다고 하면 다리를 들어서 완전히 온전히 주님께 옮겨 놓으시기 바라요. 세상에 수많은 소리, 요즘 보니까 뭐 가짜 뉴스도 많고 사람들이 그냥 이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모를 만큼 말의 홍수 시대잖아요. 홍수 때 먹을 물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들을 말이 세상 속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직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내 마음이 혼돈하지도 않고 내가 방향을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헤매지도 않고 주의 말씀이 나를 명확하게, 주의 말씀이 나를 확실하게 인도하시고 도우실 줄 믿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세상에 많은 얘기 좀 몰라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주의 말씀 들으면 주님이 정확하게 우리 인도하시고 이끌어 줄 줄 믿어요. 그래서 두 발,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여러분 정말 주님께 두지 말고 두 발 다 주님께 옮겨 놓길 바래요.
롯의 아내는 세상을 사모하고 세상을 바라보다가 그만 소금길이 되고 말았지요. 예수님만 의지할 때 기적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어떤 환경에도 예수님만 의지해야 돼요. 그분은 우리 문제 해결할 수 있고, 그분은 풍랑도 잔잔히 할 수 있고, 우리의 건강도 지켜줄 분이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은 항상 주님을 내 앞에 모시고 그분을 항상 따라가는 삶, 그도 여러분 인간이기에 범죄하기도 하고 교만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 앞에 징계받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는 오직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만이 내 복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고백이 있어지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님만 바라볼 때 어떤 복이 오는가? 문제가 해결됩니다. 따라서 주님만 바라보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오늘 여러분 삼십이 절에 보니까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니라. 배에 함께 오름에 여러분 바람이 그치더라. 바람, 파도의 문제가 해결되지요. 여러분 주님이 내 심령 속에 완전히 주장하고 우리 가정 속에 우리 문제 속에 주님 모시면, 주님이 함께 동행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해결하지 못했던 불가항력적인 이 바람과 광풍의 문제, 주님이 함께할 때, 주님이 그 배에 오를 때 잠잠하게 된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 의식적으로라도 문제가 생기면 주님을 더 부르짖고 찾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여러분들이 자꾸 내 인생 속의 문제 속에 앞으로 밀어, 자꾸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문제 속에 주님을 앞세우란 말이에요. 여러분 뒤에 딱 주님의 등에 뒤에만 있으면 좋은데 뒤에 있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제가 어, 그 구십팔 회기 총회장 때 그 사, 사무총장이 있는데, 사무국장이 있었는데, 아, 이 사람은 그냥 업무만 잘 보면 되거든요. 또 총무가 있기 때문에 총무가 거의 정치적인 얘기나 이런 건 다 하기 때문에 총무 뒤에 숨고 나서지 말라고 하는데 주제 넘게 지가 다 간섭하고 다 하더니 나중에 목이 잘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보면서 참 우리가 보면요, 그 저 총무 뒤에만 딱 있으면 자기는 아무 책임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는 영원히 보장되는 자리인데, 그런데 거기 뒤에 숨지 않고 지가 다 나서 하려다 보니까 지가 다 총 맞고 지가 다 그냥 완전히 그냥 코피 터지고 그러더라고요. 우리 마찬가지예요. 주님 뒤에만 숨으면 돼요. 아멘. 주님은 여러분 어깨도 넓고 주님은 등판이 넓어서 거기에 수십 명 다 여러분 숨어도 넉넉해요. 주님은 오늘 이 바다 풍랑도 잔잔케 하시고 주님은 가진 곳마다 기적을 내리신 분이에요. 자꾸 내가 나서려고 하지 말고 주님을 앞세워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요. 주님을 자꾸 여러분 인식하고 그 주님을 자꾸 구하고 의지하고 여러분 주님을 앞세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문제 해결하고 기도의 응답이 되어지죠.
한나의 기도를 잘 알잖아요. 한나 뭐라고 합니까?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이하 보니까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음배 내리기도 하고 올리기도 하고 가난케도 하고 부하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높이게 하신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고 얘기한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주님만 바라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어때요? 목적을 이룰 수가 있어요. 승리자가 될 수가 있어요. 오늘 말할 수 없는 영적, 정신적, 육체적인 고통이 밀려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뜻을 하나님은 반드시 이룬다는 것을 알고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삼십삼 절 우리 읽고 마치겠습니다. 삼십이, 삼십사 절 두 절 읽읍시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자, 시작. 배에 함께 오르매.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아멘.
그 주님은 오늘도 여러분 어때요? 예수님은 귀로만 듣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셔요. 그 예수님은 눈에 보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요, 힘들게 자 뭐 여행 가가지고 그냥 아침 추운 데 나가가지고 햇빛, 햇빛 봐봐야 뭐 할 거예요? 아니, 햇빛 보아서 햇빛이 그, 그게, 어? 소원 들어주면 맨날 아침마다 거기 가서 쳐다보고 빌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러분요, 자꾸 보여진 하나님, 우리 하나님 보여지지 않아요. 보이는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이셔요. 보이는 하나님은 우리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맞이했는데 오직 누구만 바라보자고요? 주님만 바라봅시다. 그러면 주님만 의지하는 거, 말씀을 묵상하는 거, 주님과 동행하는 거, 주님만 바라보는 이 삶이 계속 반복되어질 때 우리에게 잔잔한 여러분 풍랑이나 유라굴라도 태풍도 주님이 잠잠케 하시고 그 주님이 우리의 목적지 항구에, 소원의 항구에 도착하도록 축복할 줄 믿어요. 이제 여러분 이제 다시 올려졌습니다. 출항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한 해를 또 이천이십오 년 마감하는 그때 정말 주님만 의지했노라고, 주님이 이렇게 축복했노라고 간증할 수 있는 시대적인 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